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밤이다, 그죠? 자, 오늘은 원래 저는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방송이지 않습니까? 원래는 이제 국제 결혼에 대해서 얘기해야지 해갖고 시나리오를 다 써놨는데 머릿속에 국제 결혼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어요. <laughs> 요즘에는 주식 얘기, 주식밖에 생각이 없어요. 주식에 댓글에 많이 달립니다. 공부 좀 해라. 무슨 단타냐. 야, 그러면 망한다. 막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맞아요. 제가 워렌 버핏도 아니고, 조지 소로스입니까? 그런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개미일 뿐입니다. 진짜 힘없는 개미. 하지만 제가 근데 또 댓글을 읽다 보면은 이 양반 내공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좀 들어요. 그래서 악플도 받지만은 야, 공부 좀 해라. 무슨 주식을 그런 식으로 사냐 이런 말도 있고, 내공이 있네, 좋게 봐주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79년생이거든요. 한국 나이로 44. 사실은 주식을 언제부터 했냐면은 2000 언제입니까? 제가 울릉도 근무할 때가 언제더라? 2001년도에, 2001년도부터 제가 주식을 했어요. 울릉도에 있을 때. 제가 울릉도를 간 이유는 빚이 많아서 울릉도를 갔거든요. 부산에서 근무를 했는데 하사 월급으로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름값도 많이 들고 또 주말에 데이트 비용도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주위에 좀 안 좋은 선배들이 있어갖고 그 유흥에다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그래서 빚이 너무 많이 생겨갖고 부산에서 근무를 하면은, 계속 근무를 하면은 빚만 계속 더 쌓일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울릉도를 지원해서 갔어요. 그때 울릉도 공군기지가 처음 생겼거든요. 그때 가서 이제 새로운 사람 만나서 근무도 열심히 하면서, 그때 하이닉스가 아마 800원인가? 박살 났을 거야 아마. 하이닉스 매각되네 뭐 어쩌네 저쩌네 망하기 직전 그럴 때, 하이닉스 그럴 때였는데, 저도 주식에 아무 관심이 없었는데 그때 사무실에 6명이 있었거든요. 간부가 6명이 있는데 4명이 주식을 해요. 근데 주식 얘기를 이렇게 듣고 이렇게 있으면은 전부 다 잡주만 하는 거야. 한 명만 좀 제대로 하는 거. 그 사람은 잡주도 하고 우량주도 하는데 나머지 3명은 매일 잡주만 해요. 그러니까 상한가만 따라 잡는 거야. 그래서 그렇다고 돈 번 것도 아니에요. 맨날 까먹어.
맨날 후회하고 그래서 주식 한번 해볼까 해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손댄 주식이 그때 삼성 SDI였어요. 그래서 남들은 사지 말라 그랬어요. 이제 잡주하는 사람들은 그래프만 보니까 야, 이 그래프 지금, 야, 지금 그래프 지금, 야, 지금 고점인데 왜 사냐고 저보고 그랬어요. 아니, 저는 저 삼성이면 좋잖아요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진짜 어렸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샀어요. 그게 잘 됐어요. 잘 돼서 수익이 나고 그때 삼성전자를 왔다 갔다 샀어요. 삼성전자가 그때 한 26만원 했나? 한 20년 전에 액면 분할하기 전에 그때는 핸드폰 막 이럴 때, 핸드폰 투지폰 막 이럴 때 제 기억으로 한 20몇만 원이었나 30몇만 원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그거를 장난 좀 쳤어요. 삼성전자를 오래 사고 파는 사람이 또 울릉도에 같이 근무하고 있어서 이 가격에 오면 사고 이 가격에 오면 팔아라. 요거를 이렇게 좀 장난 이렇게 쳤어요. 장난 좀 치다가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제가 원래 빚이 많아서 울릉도 간 사람인데 울릉도 1년 6개월 근무했거든요. 1년 6개월 근무를 끝날 때쯤에 한 1,000만 원이 좀 넘더라고요. 주식으로 번 것도 있고 월급도 좀 모았고, 그래도 하여튼 주식으로 까먹진 않았어요. 월급 꼬박꼬박 모아서 주식으로 조금 튕겨서 1,000만 원 좀 넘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은 또 그 돈으로 전속 가서 다른 지역 가서 전세방을 구해라. 근데 저는 전세방 안 구했어요. 그냥 차 샀어요. <laughs> 원래 좀 대책 없이 하고 싶은 대로 삽니다. 그런 적도 있고, 이제 그때 이제 주식을 처음 맛을 봤고, 이제 그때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제가 이제 공군에서 오래 근무했는데 저는 직업이 또 야간 근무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네트워크 담당 뭐 이렇게 전자 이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장비가 죽으면 작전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야간 근무를 자주 하는 그런 부서에 오래 있어서 제가 한 2002년도에 이제 대구에 이제 벙커에서 근무를 시작했는데 그때 또 증권 주식이 또 한번 불이 붙었어요. 그때는 한 몇 년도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현대중공업이 난리가 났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이 난리가 났어요. 그때 현대중공업, 두산중공업, 조선이랑 발전이랑 그 큰 인프라 있잖아요. 큰 굵직굵직한 중공업이 잘 나갔었어. 그때 막 STX 조선 막 잘 나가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결국은 STX 조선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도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주가 보면은 옛날 영광이 다 없어졌지요. 다 빠졌지요.
그때 주식에 진짜 맛을 들였어요. 그래서 진짜 공부 열심히 많이 했어요. 그때 제가 야간 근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부대 들어가서 별일 없으면은 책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주식 책을 도서관에 엄청 빌리고 막 엄청 읽고 막 그랬어요. 그때는 막 지금도 다트 있지 않습니까? 다트 전자공시. 전자공시 들어가서 막 읽어보고 막 마음에 드는 기업 막 분석하고 막 PER이 어쩌고 EPS가 어쩌고 뭐 PBR이 어쩌고 뭐 그런 거 막 다 찾아갖고 조회갖고 어느 기업이 알짜배기인가 막 찾고 막 그랬어요. 그때도 막 방송도 케이블 방송도 막 토마토 TV라든지 막 그런 막 주식 방송이 또 막 불붙을 때예요. 그러면은 막 밤만 되면은 막 그 자기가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얘기하거든요. 막 이 주식 막 파동 얘기하면서 엘리어트 파동 얘기하면서 막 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런갑다 하고 그걸 막 추종했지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수익을 많이 못 냈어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왜 수익을 많이, 공부는 많이 했는데 수익을 왜 못 냈나 생각해 보면은 자꾸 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고리타분한 이야기인데, 아니 몰라, 저는 자산이 작아서 그렇지 모르겠지만 자산이 많은 사람한테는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라. 근데 저도 포트폴리오 구성해봤거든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안 담아봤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장점이 안 망하는데 단점이 뭐냐면 수익이 안 나요. 만약에 5개 종목이 있으면은 한 종목만 잘 나가고 4종목이 안 나가. 4종목이 마이너스가 돼서 똔똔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더라고. 제가 못해서 그렇겠죠. 잘하는 사람들은 포트폴리오 5종목이 다 잘 나가겠죠. 근데 저는 해보니까 저랑 안 맞더라고. 그리고 또 세월이 좀 지나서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하기 전에 막 250만원 넘고 막 300만원 가네 마네 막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가 생각해 보면은 그때가 이제 비트코인 난리 났을 때 아닌가. 그때 비트코인 채굴기입니까? 채굴기 때문에 램 막 수요가 폭발이 나갖고 그때 삼성전자가 그때 좀 잘 나갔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때는 돈이 없어서 못했어요. 돈이 없어서 그냥 쳐다만 볼 수밖에 없었고, 아깝다. 삼성전자 한 주라도 갖고 있었으면 내가 울릉도 있었을 때는 25만원짜리가 10배가 올랐네. 후회하면 뭐합니까? 다 지난 일이고 다음에 또 기회 오겠지 하고 그냥 삼켰죠. 그러다가 코로나 때 그때 제가 할 일이 없었어요. 가게 문 닫고 봉쇄되고 할 일이 없었는데 그때 한국 주식 장이 좋았어요.
그때 또 운이 좀 좋아서 사실은 이 집이, 이 지금 베란다에 있는 이 집이 제가 1억 2,500만 원에 샀거든요. 환율 1원에 20동 할 때. 지금은 환율이 안 좋으니까 더 비싸겠죠. 그 다음에 집값도 조금 더 올랐어요. 근데 사실은 1억 2,500만 원이라 치고, 근데 제가 1억 2,500만 원이 원래 있진 않았어요. 원래는 7천만 원밖에 없었어요. 그때 코로나 때는. 그 돈도 원래 쓰면 안 되는 돈이에요. 원래 이제 한국에 그 대구에 그 남구의 봉덕동이 아파트 그를 하나 당첨이 됐어요. 제가 다낭 오기 전에 제 군대 생활할 때 군인 특별 분양으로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뭐 근속 기간도 길고 그다음에 무주택 기간도 길고 해갖고 재수 좋게 당첨이 돼갖고, 그거 당첨 안 됐으면 다낭에 안 왔을 수도 있어요. 좀 그렇게 하니까 좀 안정적이더라고. 그 사람이 좀, 아 그래 뭐 내가 잘못되더라도 한국 돌아가서 거기 뭐 살면 되지, 이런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원래 7천만 원이 잔금 치를 돈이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주식장이 이렇게 좋은데 내가 잔금 치를 돈을 들고 있으면 손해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그냥 했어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했어. 그때 이제 뭐 제 방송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때 하이브가 엄청 도와줬습니다. BTS가 그때 온라인 콘서트가 돈을 많이 벌어갖고 그때 제가 촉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그때 BTS로 좀, 그때 코로나 때는 돈 다 많이 벌었죠. 다 많이 벌었는데 그 코로나 때 저도 많이 뭐 겪었습니다. 그 장이 너무 좋아갖고 저도 뭐 쓰라린 기억이 있어요. 저 아까 다시 옛날 얘기로 좀 하자면은 제가 책을 많이 읽었다지 않습니까? 증권 주식 관련 책을 많이 읽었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본 책이 제일 감명을 받았는데 그 뒤로 책을 안 봐요. 그 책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거래량을 집중하라 그랬어요. 거래량. 거래량이 수급이다. 그래서 거래량을 잘 분석하면은 이게 빠지는 거래량인지 이게 상승 거래량인지 이거를 조금 봐라 그래갖고, 그게 저는 그걸 좀 추종하는 편입니다. 추종하는 편이고, 그리고 뭐 좋은 기업도 저도 코스 쪽이 그때 코로나 때 좋은 기업도 제가 막 발굴하고 그랬어요. 뭐 예를 들면 막 효성 첨단 소재 막 이런 거 제가 13만 원일 때 찾았어요. 거래량도 없어. 근데 그걸 사놓고 몇 천만 원치 사놓고 기다려봤거든요. 못 기다리겠어요. 왜냐하면 장이 워낙 좋으니까.
딴 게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안 맞아요. 그걸 못 견디겠는 거예요. 이게 딱 사놨으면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랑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진득하게 기다리실 분은 있으면은 만약에 13만 원에 샀으면 효성첨단 소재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50만 원 넘는 것까지 봤는데 몇 배가 튀었어요. 그거라고 나중에 아는 후배가 연락이 한번 왔어요. 아, 선배님 덕분에 효성첨단 소재 잘 먹었다고. 제가 그렇게 추천했거든요. 이거 진짜 좋은 거라고. 이거 탄소 이거 장난 아니다고. 저 알고는 있지만 제가 샀지만 저는 못 버텼어요. 그래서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저랑은 안 맞다는 걸 알았어요. 이게 아무리 싼 주식, 좋은 주식을 찾았는데 거래량이 안 터지는 거는 저랑 안 맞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뒤로는 안 해요. 그런 주식을 안 하고. 그래서 요즘에 제가 LG 에너지 솔루션도 샀던 이유가 불 붙을 때 같이 들어가야 돼요. 개미가 좋은 게 뭐냐면 금액이 작기 때문에 금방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조 단위로 거래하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뭐 몇천만 원, 기껏해 몇백만 원인데 몇백만 원 이래갖고 뭐 금방 그냥 그 호가에서 다 살 수 있어요. 그 호가에 다 팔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엘지도 LG 에너지 솔루션도 들어간 거고, 오늘 좀 미스가 있었지만은 제가 환율을 잘못 봐갖고 환율이 17.54 하더라고요. 1원에 17.54. 이게 왜 자꾸 제가 베트남 동을 이야기 왜 자꾸 하냐면 저는 현실이거든요. 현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국에 있으면은 1달러에 몇 원이라는 게 잘 느낌이 안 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안 쓰니까, 사용을 안 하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1달러에 몇 원이다. 근데 지금 베트남 동이랑 달러랑 비슷하게 같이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저는 달러를 신경 안 쓰고 베트남 동을 신경 쓰는 게, 그게 이제 한국 돈의 가치를 제가 볼 수 있는 바로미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환전방에 제가 환전 카카오톡 방 단체방에 가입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매일매일 올라와요. 오늘 뭐 얼마 얼마입니다. 오늘 얼마입니다. 얼마에 교환하실 분 막 이런 게 와요. 그러면 이제 저는 피부로 와닿는다고. 이 매일매일 아, 이 오늘은 1원에 몇 동이구나. 이게 바로바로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한국 돈이 싸지고 있구나. 한국 돈이 박살나고 있구나. 아, 이제 한국 돈이 이제 조금 강세가 되기 시작하는구나. 그걸 제가 최근에 느껴서 아, 이제 주식이다. 이제 주식이다. 주식 빠진다는 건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
저는 다행히 운이 좋아서 이 집을 사고 나서 돈이 없어서 주식을 안 했던 것 뿐이지, 만약에 제가 돈을 안 썼더라면 저도 주식을 계속 하면서 계속 박았을 수도 있어요. 꼬라박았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제 새로 장착한 기술이 환율. 환율이 그러니까 다들 생각은 해요. 근데 이게 딱 초기 왔을 때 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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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빨리 이 매칭을 시켜야 되는데, 저는 그 매칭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거래량도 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즘은 환율. 그래서 이 두 가지, 또 몇 가지 더 있겠죠. 그 다음에 테마, 업종. 이 뜨는 업종이 있어요. 뜨는 업종. 항상 주식은 그 심리전이고 미래를 보고 가는 겁니다. 미래, 미래, 미래 어떻게 될 것인가, 3개월 뒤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저평가주는 3개월 뒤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3개월 참을 자신이 없어요. 제가 LG솔루션 4일 들고 팔아버리는 거 봤죠? 저는 그렇게 오래 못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근데 오늘 만약에 올라줬어요. 만약에 코스피도 올라주고 또 코스피 올라주는데 대장이 배터리 관련주였다. 그럼 저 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느낌이 그 미국 FOMC 이후에 일단 미국은 좀 빠집니다. 나스닥은 박살나고 막 이러고 있고, 그럼 불안하잖아요. 괜히 불안하잖아요. 나스닥은 이틀 연속 박살났는데 한국 시장은 버틴다? 아, 그러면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한국 시장이 좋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괜히 찝찝하단 말이에요. 그거 괜히 커플링 되면은 괜히 안심이 되는데 디커플링 되면은 찝찝하긴 해요. 근데 아, 한국 시장이 강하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나스닥 3% 빠져도 뭐 한국 시장 양봉으로 때려버리는 거 보고, 아, 한국 시장이 힘이 있구나, 아, 이제 바닥은 끝났다라는 걸 자꾸 확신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그 환율을 좀 미스로 보고, 근데 다시 와서 환율을 제대로 체크를 하고, 아, 환율을 잘못 봤구나 하면서 다시 점검을 했어요. 그때 그럼 오늘의 테마가 아니더라고. 오늘의 테마가 배터리주가 아니더라고. 그리고 배터리주가 또 이미 갈 때까지 간 느낌이 들어요. LG만 본 게 아니고 제가 삼성 SDI도 보고 포스코 케미칼도 보고 SK도 보고 다 봐요. 배터리 관련주는 다 보니까 느낌이 전부 다 시원찮네. 아, 그래서 배터리 테마가 일단은 한풀 꺾이겠구나 라는 걸 예상을 해서 팔아버린 거예요. 돈 벌었다고 판 거 아니에요. 그냥 끝난 <laughs> 초기, 그래, 초기 느낌이 배터리 끝났다. 아니, 다시 갑니다. 다시 가는데 언제 갈지 이제 거래량이 다시 붙어야 되는 거야. 근데 오늘 보니까 아모레퍼시픽이 달리고 있는 거예요. 화장품이 달리고 있는 거예요. 아모레퍼시픽만 달리는 게 아니고 애경도 달리고 LG도 달리고 LG 생활건강도 달리고 다 달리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아모레퍼시픽 거래량을 좀 보니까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이 막 붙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손바뀜이 난다. 이미 가지고 있는 주주들은 다 지쳐서 팔고, 이미 지금 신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인들이 이제 끌어당는 이런 느낌이 난 거예요. 그런 촉이 온 거예요. 그리고 환율은 여전히 좋고, 환율이 안 좋으면 저는 빠질 겁니다. 근데 지금 한국 돈이 강세란 말이에요. 17.54. 좋아요. 이게 이제 18까지 가야 되고 19까지 가야 되고 20까지 가야 돼요. 그러면 저는 주식 계속합니다. 자, 그래서 아모레를 일단 사고 봤어요. 거래량이 좋으니까. 몰라 일단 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 끝나고 이제 많이 조금 제가 여기저기 읽어보면서 골프 연습도 하면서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니까 재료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재료가 나왔는데 이게 보통 재료는 아닌 것 같아요. 그 홍콩 H 지수, 홍콩 항생 지수입니까? 이게 오늘 7%가 올랐어요. 종합지수가 지수가 7%가 올랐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한국 코스피가, 한국 종합지가 지수가 7%가 올랐다는 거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일반 종목들은 막 10% 이상씩 올랐다는 거예요. 그죠? 상한가는 수두룩했다는 거예요. 뭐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 그 봉쇄를 푼다는 찌라시가 좀 도는 것 같아요. 루머가 도는 것 같은데 이제 그게 루머가 아닐 것 같다라는 거죠. 이게 홍콩에서 난리를 치고, 홍콩 지수가 난리를 이미 쳤으니까. 그래서 인생 뭐 있습니까? 한 방에 가는 거지. 그리고 거래량이 붙었다는 거는 어떤 자신 있는 세력이 붙은 거거든요. 어떤 자신 있는 세력에 홍콩 지수에 몰빵한 거고, 또 한국도 마찬가지고 중국 관련해서는 화장품이다 해서 외국인 기관들이 여기 오늘 화장품에 몰빵 때린 거예요. 저도 같이 몰빵 때리는 겁니다. 그 눈치, 그게 제가 생각하는 눈치 싸움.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거래 스타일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봤는데 공부도 해보고 저평가 주식 찾아보고 장기 투자 해봤는데 저랑 안 맞더라. 저랑 맞으면 저가 이때까지 그렇게 했을 거고 지금 엄청난 부자가 돼 있었겠죠. 근데 제 꼬라지를 보세요. 그럼 부자인가? <laughs> 부자 아니에요. <laughs> 그냥 <laughs> 예, 그냥 소시민입니다. 소시민. 그냥 빚도 많고, 한국에 빚도 많고, 매달 매달 국민은행에 30몇만 원씩 이자 내야 되고, 소시민입니다. 근데 기회가 오면은 좀 벌면은 좋고, 하루하루 하루하루 사는 뭐 하루살이입니다. 그래서 저를 너무 또 높게 평가하실 필요도 없고 너무 또 평가절하하지 마세요. 그래도 나름대로 주식에 잘은 못하지만 나름대로 철학이 있습니다. 주식을 오래 하다 보니까 주식시장, 그리고 제가 뭐 책도 많이 봤다고 했지만 제가 군대 생활하면서 잘했던 거 뭐냐면 매일경제신문을 구독해서 봤어요. 근데 지금은 안 보는 게 뭐냐면 그게 정보가 너무 많으면 헷갈려. 그래서 신문을 요즘에 안 보는 이유가 그래요. 옛날에는 매일경제신문을 몇 년을 봤어요. 몇 년을 보면서 그 경제에 대한 그 주식, 증권에 대한 그런 개념은 좀 그때 많이 배웠지만은 이게 신문 기사를 너무 많이 읽으니까 이게 혼란스러워. 그래서 차라리 단순하게 몰빵 때리는 게 나아요. 예. 그냥 믿고 가는 거지. 그게 <laughs> 더 수익률이 높습니다. 대신에 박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책임은 제가 지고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이제 머릿속에 주식, 주식, 주식이라서 머릿속에 있는 거를 한번 꺼내서 얘기해봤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